규칙 뭘까요? 질문. 세 판을
잠시만요.
5명이서 나눠 먹으면 몇 분의 몇일까? 이거 그림.
5분의 3?
그렇지.
아따! 진짜 알았다.
6명이서 나누면.
6명에서 나오면은
음.
6분의 3.
6분의 3.
그렇지. 7명이서 나누면.
7분의 3이요.
10분의 3.
규칙 뭐야?
그 한 명씩 늘어날 때마다 분모가 1씩
한 명씩 늘어나.
음.
늘어나요.
음. 그러면 이건 어떻게 구할 거야? 5판 나누기 17명 어떻게 구할래?
17분의
17분의
3이요.
3이야?
아니, 5요.
그렇지. 21명이서 나눌 거야. 몇 판을? 6판.
그러면은 21분의 6.
음, 그렇지. 규칙 뭐예요?
0을 분모로 두고
나누는 수야, 나누는 수는 6판이야, 21명이야.
다른 소리 22.
21
그렇지. 나누어지는 수.
6번.
나누어지는 수가 앞에 있는 거야. 요걸 21명으로 나누는 거지. 그렇지? 어. 아, 그러면 나누는 수는 뭐가 된다?
분모.
그렇지. 나누어지는 수는
분모가 되고, 아, 분자예요.
분자가 되는 거야. 얘들아, 요거 이어서 6학년 거에 비와 비율 나오거든?
네.
요거를 몇 대 몇으로 어떻게 바꾸냐면 그대로 나눗셈만 바꿔주면 돼. 6대 21, 5대 21, 5대 17. 알겠지? 나중에. 이런 게 있어요. 어?
7시간.
그래서 준서의 이거 답은 몇 명이야?
아, 일단
응? 정원이가 맞춰주세요.
뭐예요?
응?
이거요?
응.
이거는 8분의 3이, 아니, 8분의 3이요.
그렇지.
우와, 쉽다.
세 판을
역시 내 생각에 8분의 3 나왔어.
나누기 8명. 그치?
네.
응.
그래서 선생님이 알려준 거랑 잘 다르게 배웠네요.
그래서 얘들아, 진짜 쉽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시계 방향으로 돌려요.
다르게 배웠어요.
그러면 몇이야? 8분의?
3이요.
알겠지?
아, 네.
이렇게 돌려. 그러면 7 나누기 10은 몇 분의 몇이야?
10분의 7이요.
그치?
그렇지. 돌려서 10분의 7. 이렇게 해서 규칙 알아내는 것도 이제 너희가 앞으로 해야 될 거야. 알았지? 어, 쉽시다.
12시간.
10분.